청출 어랑 이에요.
청출 아랑 영상 찍히고 있나? 아, 눈 시려.
어, 찍히고 있어.
아, 눈 아파.
아, 눈 아파.
야, 이거 맞냐?
Hi. 야, 핑크뮬리방. 개 이쁜데 여기 역광이네?
맞네, 역광이네.
핑크뮬리 왔습니다. 아, 다리에 닿으니까 느낌 너무 이상한데.
아재야, 너가.
<laughs> 당겨?
이거 맞아?
1인칭 시점.
수세미 같은 핑크뮬리. 근접샷. 핑크뮬리 근접샷. 일단 핑크뮬리 왔으니까 사진 찍고 다음에 정글돔에서 봅시다.
안녕.
바이.
안녕.
안녕.
우리가 돌아왔다. <laughs>
예, 핑크뮬리에서 사진 찍고 정글동 가는 중.
I will back. 융.
뿅.
왠지.
<laughs>
아, 잠자리.
나 왜 따라하냐?
야, 다 갬성으로 찍으니까 우리가 희귀 가치가 있는 거야.
우리 약간 특출나게?
또 들어가야지.
<laughs> 똘끼라니.
우리의 주 재능을 살려서.
빵쳐. 나 근데
우리 주 재능이야?
저기 인도가 있는데
인도가 있는
이어질까? <laughs>
이어질까? 얘들아, 바람 분다. 이쁜 척해 빨리 다들.
바람을 원래 근처이야?
맞아.
수영하는 사람 있어.
응.
Hi. 우리 지금 일정 망해서 학동 왔어요. 어? 길이 막혔는데?
어디가 뚫리지 않았을까?
막혔어.
지금 몇 시지? 우리 9시 30분 넘었지 않아?
지금 10시 반인데?
오. 휴원일이요?
우리 화요일이잖아.
월요일인데? 어. 공휴일인 경우 그 다음날. 설마?
네, 즐거웠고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<laughs> 일단 지금 이렇게 학동을 왔답니다. 바다는 되게, 되게 예뻐.
서영의 프로 유튜버.
앞머리 날라갔지만 프로 유튜버.
안녕.
일단 바다 구경 갑니다. 아, 더워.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? 바람이 좀 많이 불고 햇빛이 져서 예쁘긴 예쁜데. 아, 뛰어! 내가 뛰라고? 어, 뛰어! <laughs> 이렇게 친구를 시키는 재미도 있고요.
<laughs> 다 지쳤어, 어떡해. 우리 아직 12시밖에 안 됐어. 12시도 안 됐어. 우리 어디 가는지 설명해줄 사람.
아, 저희 지금 계획이 다 어긋나가지고
머그학동 가는 중.
열 좀 식히고 생각 좀 할 겸 머그학동 가는 중입니다.
머그학동 걸어서 3분? 5분?
3분이면 충분해.
5분 안에.
5분은 참아줄게.
5분은 참아줘.
이거 보시는 분들은 꼭 공휴일 잘 체크하시고 꼭 진짜 차 끌고 오세요. 택시비 장난 아니게 나와요. 버스가 잘 돼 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진짜 필수.
꼭 자차 이용.
렌터카 해오시든가 학생분들은 거제 오지 마세요.
가족여행, 가족여행.
가족여행으로 괜찮은 것 같아.
버스.
안녕.
오늘 처음 버스 타러 가는 거 아니야, 우리?
맞아.
맞아.
맨날 걷고 택시 타다가
진짜. 이제 머그학동 갔다가 밥 먹으러 이운명 가요.
1분면?
상상빅버거 먹을 거예요.
우! 주영씨 일로 오시고요.
사라진 폰.
안행.
셀피.
위험하세요. 일로 옆으로 가면은 도로여가지고.
<laughs> 버스 마중 중. 거제 마중이 아니라 버스 마중.
어디서 내리냐면요.
네. 내린 설명.
자, 저희가 학동삼거에서 타가지고 이진암에서 내릴 거예요.
Hi.
아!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찍히는 거 겁나.
근데 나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.
저희는 버스 내려서 카트장 가는 길. 카트장에 가면은 저희가 포장을 한 저 상상빅버거 내기를 합니다. 카트장 도착했습니다. Bye. Hi, 이제 카트 다 타고 바다 구경 가는 길인데 하어진 표정 봐. 인사해주세요. 인사. 왜 인사 안 해줘? <laughs> 인사.
안 보여.
<laughs> 저희 청출어람 팀은 여기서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여행 되세요. 안녕.
저희는 청출어람이에요.
청출 어람이에요.
청출